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의 작업들이 굉장히 탄탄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, 그러니까 일러스트레이터로 계속 자기를 업그레이드 시켜 오시다가 이제, 이제 자신의 그림책을 내시는 것과 어, 처음부터 자신의 그림을 바로 시작하는 작가들이 요즘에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차이점이나 뭐 어떤 조언해 주시고 싶은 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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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그거는 방법의 문제이고, 그, 그러니까 그림책 그 그림 다 하시는, 다 하는 경우와 그림책 그 그림을 이제 각각 개별적으로 하는 경우는 어, 원펀치로 하는 거랑 그 left right 두 개 다 쓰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봐요. 그러니까 어, 물론 그, 그 그림을 다 하는 게 훨씬 더 자기 표현의 영역이 커지고 그리고 주도적이 되죠. 음, 하고 싶은 거 하는 거니까. 근데 어, 오른쪽이 없다 하더라도 왼쪽만으로도 자기 할 얘기 할 수 있고, 표현이 좀 <laughs> 이상하긴 하지만 그림책의 텍스트를 받는다는 거는 자기가 이러한 이야기에 관심이 있고 그리고 어, 자기가 이런 이야기에 자기 그림이 잘 맞는다고 해서 선택한 거기 때문에, 그러니까 둘 다 어떤 가치의 의의가 있다거나 아니면은 그 작업하는데 핸디캡은 있는 게 아니, 아닐 거예요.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글, 글 그림 중에 하나만 한다는 경우는 텍스트에 대해서 자기가 장악을 해야 된다고 봐요. 장, 참 표현이 좀 어색하다고 하지만, 그러니까 저도 제 작업을 이제 취사 선택을 할 때 글을, 텍스트를 의뢰를 받았을 때 제일 먼저 보는 게 제가 이 글을 과연 표현할 수, 표현할 수 있는가 하거든요. 아무리 글이 훌륭하고 그리고 뛰어난 이야기 하더라도 자기가 잘 이걸 이미지화하기 힘들다거나, 그러니까 텍스트를 읽으면서 머릿속으로 바로 이미지가 안 떠오르면 이거는 저랑 안 맞는, 결이 안 맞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거는 당연하게 저, 어, 사양을 하고 자기가 그림으로서 표현할 수 있는 것, 그거 표현할 수 있는 것 그 이전에 자기가 이 글에 대해서, 어, 동의가 되고 관심이 있는 이야기고 그걸 좋아해야지 나중에 책에 나왔을 때도 자기가 반만 책임진 게 아니라 이 책의 주인으로서 성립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 그렇죠?
네, 감사합니다.
예.
편집하다가 이제 그림책에 많이 관심이 되고 제 인생 그런 질문 받잖아요. 뭐가 제일 좋았냐 그러면은 저는 이제 망설이지 않고 나이팅게일을 꼽거든요. 왜냐하면은 저는 그 전에 그림책이 매력이 있으나 그 구성이나 연출이 아무래도 저가 생각하는 어떤 거랑 달랐어요. 근데 저는 이제 나, 그 물론 이제 다른 사람 다른 저는 나이팅게일에서 처음 그 영화적 구성을 받고 또 이제 기사도 찾아 읽어봤고 뭐 그랬던 상황이라서 그 영화적 구성이나 연출을 하시는 그 방식이나 접근 방법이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음, 나이팅게일 작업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요. 그거는 그러니까 이야기에 내포되는 게 그거거든요. 그러니까 소-, 그, 음, 가장 소중한 가치가 무엇인가, 인공적인 것이냐 아니면 자연적인 것이냐, 그러니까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대위법적으로 비교하면서 이야기 풀어나가는 사업이었고, 그래서 황제라고 상징되는 그런 화려함, 거대함, 권력 이런 것과 나이팅게일로 상징되는 자연, 순수함, 어, 그러니까 그 금성에 대해서 서로 다 대비되는 과정이고, 그 대비, 대비하면서 어떤 갈등을 나중에 해소시키는 과정이기 때문에, 그래서 저는 그 작업을 하면서 기본적으로 이 둘을 어떻게 하면 그림에서 잘 독자가 어, 느끼게끔 하는가로 시작을 한 것이고, 그래서, 어, 칼라의 선택과 그리고 그 크기에 있어서 인공적인 왕으로 상징되는 인공적인 것들은 크게 그리고, 그리고 화려하게 그리고, 반대로 나이팅게일로 상징되는 자연 쪽 그런 그 순수함에 대해서는, 어, 이미지상으로는 볼품없게 작게 그렇게 처리를 했는데, 그 자세히 보시면 후반부에 그 왕이, 황제가 점점점 작아집니다.
아, 예.
작아지고 그 나이팅게일의 그 이미지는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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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지게 되기 때문에, 그래서 저는 그거를, 어, 그 영화에서 자주 쓰-, 가장 기본적으로 쓰이는 그, 그 롱 샷 있죠, 롱 샷. 쫙 이미지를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, 오른쪽 쭉 훑어가는 거, 그거하고, 그러니까 이거는 자연을 얘기할 때는 항상 이 방향이고, 만약에 인공이 어떤 뭐 황제가 살고 있는 궁이라든가 이런 걸 할 때는 반대 수직 개념으로, 이거는 매우 그 보는 이로 하여금 압도감을 주고 그리고 어떤 무게감을 주게 하는 거거든요. 그런 식의 대비로, 즉 색과 구도와 크기로 가지고 이렇게, 어, 뭐 나름대로 연출했는데, 어, 그러면 뭐합니까? <laughs> 그 아직 많이 부족하죠. 예, 많이 부족하고, 저는 그 작업을 일단 다음 작업을 위한 그, 그러니까 뭐랄까요? 그러니까 아, 이 작업 해보면서 좀 부족했던 것들, 좀 지양해야 됐던 점들을 반성하는 의미로 이렇게 간혹 들춰보긴 해요. 음. 그래서 이게 영화적인 느낌, 영화적인 어떤 그런 기본적인 팬이라든가 어떤 클로즈업이라든가 롱 샷을 썼다는 거. 예.
그걸 따로 이렇게 공부하고 아예 이제 그림책 작품할 때 그런 식으로 이제 설정을 해두시고 하는 건지 아니면 자연스럽게 체득돼서 그냥 이렇게 연출이 되는 건지.
음.
아까 말씀하실 때 원고를 받았을 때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으면 나랑 결이 맞나 안 않는 거라고 하셨는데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떠오르셔서 아니면 일부러 그렇게 예, 하신 건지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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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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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컨셉에 대한 의도는 하고, 그리고 구체적인 장면의 설정에 대해서는 어, 영화, 특히 그 구로사와 아키라 영화를 많이 참고했어요.
아,
그러니까 구로사와 아키라 영화를 보면 이 양반이 그 감독이지만 미대 출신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미적인 데에 대한 안무, 그러니까 이른바 영화에서 말하는 미장센이라고 하는 게 그게 우리 같은 일반 독자가 봐도 아주 교과서적인 패턴을 잘 보여주거든요. 이해하기 편하게. 다른 뭐 누벨바그 프랑스 감독들이라든가 좀 실험적인 연출하는 분들은 그 저희가 제, 그 기법에 대한 저희가 잘 이렇게 확 와닿지 않는데, 구로사와 아키라는 되게 그게 교과서틱하게 정, 정리, 어, 저, 연출을 해서 이해하기가 편하죠. 그래서 예를 들어 뭐 행렬이라든가 행렬이라든가 어떤 전경의 어떤 아웃라인 살릴 때 구로사와 아키라의 그런 시대 그 뭐 란이라든가 뭐 가게무샤 이런 걸 보면 거기서 전투의 모형, 전투의 대열의 모습이라든가 그 이렇게 철군하는 모습, 군대들이 그런 처리를 많이 작업에 응용을 했죠.
네네.